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드릴 코인은 썬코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보합권 지나가고 있고요. 최근에 흐름이 한 번에 펌핑이 크게 나왔다가 이제 고점을 찍고 빠지다 보니까 지금에서라도 손절을 해야 될지 매도를 해야 될지 고민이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대응 방안까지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상으로 좀 길게 보시면요. 일봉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건데 펌핑이 좀 크게 나왔었죠. 자, 그러다가 지금 서서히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는 신호가 나왔는데 지금 현재 여기 전저점까지 깨고 내려가다 보니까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때 여기서 여기 이평선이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죠. 여기서 지지되면서 양봉 전환하고 다시 좀 가줬어야 되는데 빠지다 보니까 지금 현재 좋은 상황은 아니고요. 자, 지금 공식 X에 들어왔습니다. 저스틴 선 공식 X 들어왔는데 100%의 썬펌프 수익은 커뮤니티와 플랫폼에 참여하는 사용자에게 돌아갑니다라고 돼 있어요. 지금까지 900만 달러가 소진이 됐다 이렇게 나오는데 사실 수익을 썬코인을 번을 한다고 했거든요. 소각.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이게 9월 5일에 나온 내용이고 소각을 한다라고 한다면 사실 토큰 하나의 가치는 올라가게 되고 썬코인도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호재가 나왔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 밑에 내용 좀 참고를 해보시면은 솔라나의 펌프펀은 창립 이래로 축적된 자금의 약 50%를 매각 처리했다. 그들은 평단가 157달러에 솔라나를 매각해서 솔라나 가격이 엄청나게 하락했다. 창립자들은 이를 회사 운영 비용을 충당하기 위한 것이라고 밝혔다. 그러니까 지금 봤을 때 솔라나의 펌프펀과 대조가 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잖아요. 솔라나는 이렇게 덤핑 처리를 하면서 솔라나의 가격이 급락을 하고 있지만 지금 썬펌프로 나온 수익은 소각을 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썬코인은 다시 올라갈 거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이 썬코인 차트로 좀 돌아와서 말씀을 드리면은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 전저점 깨고 내려가다 보니까 지금 현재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이 주봉을 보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주봉을 보시면 여기 막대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급등세가 크게 나왔죠. 근데 지금 이제 이번 주가 특히나 마이너스 22%가 빠지고 있는 건데 지금 이렇게 빠지고 있을 때 거래량이 굉장히 적습니다. 그러니까 터졌던 거래량의 반도 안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다라는 거는 지금 거래량이 없는 조정 중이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급락은 하고 있지만 어느 정도 이제 가격 조정은 들어왔지만 어느 선에서 이제 지지가 되면서 다시 2차적인 양봉은 나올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썬코인 손실 중이신 분들 010-5933-3168 썬코인 세 글자 보내주시고요. 여기에다가 매수가 적으셔가지고 저한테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어떤 시점에서 물 타서 빠져나올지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지금 현재 이게 완전히 나쁜 조정은 아닙니다. 거래량이 없는 조정이고 충분히 대응을 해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010-5933-3168번호로 썬코인 더하기 매수가까지 적어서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제가 100% 무료로 제공을 하는 소통방이 있어요. 여기에서 타점 이참에서 들어가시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사실상 모든 코인은 타점과 대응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썬코인 같은 경우도 이러한 거래량이 붙으면서 이러한 폭등세가 나왔는데 사실상 펌핑이 나오기 전에 정말 이 초반에 이렇게 잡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썬코인도 그렇고 모든 코인은 펌핑이 나오기 전에 초기에 선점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시바이누에 8,000불을 투자해서 6조 원을 만든 투자자가 있다라고 하는데 이러한 분들이랑 인터뷰를 해보면 초기에 잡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시바이누 차트를 보여드리면은 지금 현재 엄청나게 빠지고 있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분들이 대부분이 완전히 손실이에요. 하지만 극초기 단계 매수하신 분들은 지금 현재도 99만 퍼센트가 올라가서 거의 100만 퍼센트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투자금은 10,000배가 됐어요. 초기에 10,000원만 투자를 했다라고 한다면 지금 현재도 투자금은 1억이 돼 있고요. 고점에서는 7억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어서 자, 그래서 이렇게 초기에 선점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밈코인도 초기에 잡으셔야 되는데 대체 이때 어떻게 잡냐? 비상장일 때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건데 제가 정말 대박 밈코인을 하나 찾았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현재 비상장이고요. 이 여우 밈코인인데 어떠한 거래소에서도 살 수가 없어요. 비상장이에요. 그래서 여기 정식 홈페이지에서만 프리세일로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폭스랩펀이에요. 이름은. 그래서 가장 귀여운 여우 밈코인이다. 현재 사전 판매 중. 그래서 어떠한 거래소에서도 거래를 할 수가 없다 보니까 정식 홈페이지에서 사전 판매로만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굉장히 지금 기대가 되고 있는데 제가 왜 이렇게 대박이 날 수 있을 거라고 말씀을 드리냐면은 지금 현재 정말 극초기 단계 1단계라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1단계라고 나와 있죠. 1단계라서 정말 이제 빠르게 마감이 될 것 같은데, 여기까지 이제 금액이 모금이 되면은 2단계로 스테이지가 바뀌게 돼요. 그러면 가격이 인상이 되니까 지금 현재 모금이 차기 전에 서두르셔야 돼요. 지금 현재 8만 달러 모금이 된 상황이고요. 지금 조금 있으면은 모금이 채워져 가지고 2단계로 넘어가면서 가격도 비싸지기 때문에 지금 서두르셔야 되는데, 지금 토큰 하나가 0.0001달러예요. 근데 현재 가격 이렇게 되고요. 그런데 이게 상장을 하면 0.0015에 상장한다고 나와 있어요. 나중에 거래소에 상장하면 요 가격으로 상장하니까 상장하자마자 15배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텐배거도 아니고 15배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수익 날 가능성은 정말 거의 90% 이상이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정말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폭스레펀 밈코인 이거는 정식 홈페이지에서 여기에서만 구매가 가능하신데, 어떻게 구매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저한테 꼭 연락 주셔가지고 이 프리세일 밈코인 구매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서 여기 정식 트위터에서도 이렇게 지금 생긴 지 자체가 얼마 되지가 않다 보니까 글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8월 23일 이때 프리세일 시작한다 이렇게 돼 있죠. 정말 얼마 안 된 극초기 단계의 밈코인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도 이제 10,000원만 샀거든요. 10,000원 가지고 수익이 날까요 하시겠지만 밈코인 상승을 보시면 도지코인도 9만 배가 되고 베이비도지는 4만 배, 플로키는 3만 배가 됐기 때문에 10,000원 투자하니까 9억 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서 로또라고 보시면 되세요. 로또 복권 긁어보고 싶으신 분들은 010-5933-3168로 저한테 연락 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초기에 잡으신 분들은 이러한 펌핑 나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당부의 말씀을 드릴 거는 소액 투자만 하셔야 되시는데, 어찌됐건 요 밈코인 비상장이기 때문에 리스크가 있어요. 그래서 갑자기 정식 홈페이지가 사라지는 그러한 리스크가 최악의 경우에는 있어요. 그래서 내가 버릴 수 있는 금액만 투자하셔야 되시고, 하나의 밈코인에 막 괜찮아 보인다고 100만 원, 1000만 원 절대 안 되고요. 괜찮은 게 예를 들어가지고 10개가 있다. 그 10개를 10,000원씩 그냥 다 사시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다 사도 10만 원이에요. 근데 이 중에 2개 대박 치면은 펌핑 크게 나오고 나머지가 이제 꽝이다라고 하더라도 수익 전환 가능하시니까 분산 투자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이 있는데 최근에 뭐 트럼프 밈코인, 뭐 프리세일 이렇게 굉장히 많이 알려드리고 있다 보니까 수익도 많이 나고 있고요. 들어오실 분들은 상단에 제 번호 있으니까 연락 주시고요. 자, 그리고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문자는 보내주실 거면 지금 보내주셔야 되시는 게, 너무 문자 늦게 보내주시면은 다른 팀원이 대신 갈 수가 있어요. 연락이. 저한테 직통으로 연락 받으실 분들은 저한테 지금 바로 연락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